여러분 모두는 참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일생을 살아가면서 신실하게 산다는 것이 결코 쉽지 않은 시대를 살고 있지만 하나님 앞에 바르고 정직하고 진실하게 살면 하나님 나라에 큰 상급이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런던의 캔터베리 교회에 니콜라이라고 하는 집사님이 계셨습니다. 열일곱 살 나이에 교회를 관리하는 관리 집사가 되었습니다. 한평생 교회 청소와 심부름을 했습니다. 그는 교회를 자기 몸처럼 사랑하고 맡은 일에 헌신했습니다. 그가 하는 일 가운데 하나는 시간을 맞춰 교회 종탑에 종을 치는 일이었습니다. 그는 교회 종을 얼마나 정확하게 쳤던지 런던 시민들은 그 종소리에 맞춰 자기네들의 시계를 맞추곤 하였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그가 그렇게 교회 일에 열심히 하면서도, 열심히 일을 하면서도 두 아들을 키웠는데 그들 모두가 다 케임브리지와 옥스포드 대학을 나와서 대학 교수가 되었습니다. 어느 날 그 두 아들이 아버지 니콜라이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 이제 연세도 많이 드셨는데 종치는 일을 그만두시면 어떻겠냐고. 그러나 니콜라이 집사는 대답합니다. 아니야, 나는 끝까지 이 일을 해야 해. 나이 칠십육 살에 임종을 눈앞에 두고 있는 그 아버지, 노안으로 세상을 떠나게 된 그런 상황에 가족들이 왔습니다. 그런데 종을 칠 시간이 되자 그는 일어나 옷을 챙겨 입더니 비틀거리며 밖으로 나가 다시 종줄을 잡고 종을 잡아당깁니다. 그러다가 결국은 그 종을 다 치지 못한 채 쓰러져 별세하고 하나님 나라로 갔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었던 엘리자베스 여왕은 감동을 받고 영국 왕실의 황실의 묘지를 그에게 하나 내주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가족들에게 작위를 주고 귀족으로 접대했습니다. 모든 상가와 시민들은 그날 하루 일을 하지 않고 그를 기념하여 죽음을 애도하도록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심지어는 유흥주점도 문을 열지 않고 자연히 그가 세상 떠난 날은 런던의 공휴일이 되었습니다. 열일곱 살부터 부지런하고 성실하게 일평생 교회를 섬긴 니콜라이 집사님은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서도 큰 상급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하찮게 보이는 일, 교회 안에 주님을 위한 일은 결코 하찮은 일이 없, 없습니다. 교회 어떤 직분을 갖느냐보다 내가 내게 주어진 사역을 얼마나 성실하게 감당하느냐가 보다 중요합니다. 사람들은 교회의 직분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가 맡은 일에 얼마나 충성되게 일하였느냐를 보고 계십니다. 우리는 초대교회의 유명한 하나님의 사람을 오늘 함께 나누게 될 것입니다. 그 사람의 이야기를 나누기 전 우리나라에 있었던 최초의 선교사 이야기를 먼저 하려고 합니다. 한국 사람으로 최초의 선교사가 혹시 누군지 아십니까?
그는 평양신학교를 졸업하고 목사가 되어 제주도에 선교를 하러 간 이기풍 목사입니다. 그는 어려서부터 총명하기로 소문난 천재였습니다. 여섯 살 때 사서 삼경을 거의 다 외웠다고 합니다. 열두 살 때 요사이로 말하면 국가고시, 당시에는 과거시험에 장원급제를 했습니다. 평양 시내가 떠들썩했습니다. 사람들의 지나친 칭찬과 부러움이 그의 삶과 인격을 좀먹기 시작했습니다. 지나친 칭찬 때문에 그는 점점 교만하여졌고 인생을 완전히 망쳐버립니다. 젊은 시절 난봉꾼, 건달, 한량, 깡패로 그의 삶을 완전히 전락됐습니다. 특히 선교사들에게 반감을 품고 많은 핍박과 박해를 가했습니다. 선교사들은 사람만 만나면 죄인이라고 회개해야 천국 갈 수 있다고 이야기하니까 나더러 죄인이라고 하는 선교사를 싫어할 수밖에요. 어느 날 모펫 선교사, 대구 동산병원을 만들고 평양에서도 귀한 학교와 여러 사역을 했던 이 모펫 선교사, 노방전도하는 것을 보고 견디다 못하여 그냥 돌을 들고 가서 이마를 뒤찍어서 사람을 다치게 만들었습니다. 선교사 집을 습격하여 부수고 깽판치고 완전 쑥대밭을 만들었습니다. 교회당에 불을 질렀습니다. 악하디 악한 모습으로 복음을 반대하고 성도들을 핍박하는 일에 제일 앞장선 사람이 이기풍이었습니다. 하루는 밤에 잠을 자는데 방 안이 갑자기 환해지더니 환상이 보입니다. 그리고 그의 환상에 예수님이 나타났습니다. 머리에는 과시관을 쓰고 양손에는 피가 뚝뚝 떨어지는 모습을 한 예수님, 기풍아, 왜 너는 나를 이렇게 핍박하냐? 왜 나를 믿는 사람들을 이렇게 괴롭히냐? 앞으로 너는 나의 증인이 될 것이다. 그날 밤 그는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했습니다. 평양신학교에 입학하고 졸업한 뒤 목사가 되어 당시에 귀양살이 가는 사람들이 주로 많이 가는 제주도에 보내어졌습니다. 한평생 그곳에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떠났습니다. 기독교 복음 전파의 역사에 이렇게 아름다운 일을 한 사람 성경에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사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바울이 되고 초기 전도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것이 우리는 이미 성경을 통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기독교 역사의 최대 최고의 위대한 사역을 감당한 선교사가 누구냐? 두말할 것도 없이 사도 바울입니다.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 될 수 있었던 배후에는 우리가 숨겨진 한 사람 바나바가 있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의 본명은 요셉이었습니다. 지중해 시실리아 만에 있는 구브로섬, 우리가 흔히 말하는 키프로스, 영어로 Cyprus Island, 사이프러스 섬 출신입니다. 그는 유태인이었습니다. 바나바, 그 이름의 뜻은 위로의 아들, 바가 들어가면 아들이란 뜻입니다. 바요나 시모나, 요한의 아들 시모나, 디메오의 아들 바디매오, 바가 들어가면 아들을 말해요. 바나바, 위로의 아들이란 뜻입니다.
영어로 말하면 son of exhortation, 그를 새롭게 격려하고 권면하고 세워주는 사람, son of consolation, 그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그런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또 다른 말로 말하면 comfort, 위로해주는 사람, 격려해주는 사람, 용기를 북돋우어 주는 사람, 우리 순수한 우리말로 옮기면 매우 따뜻한 사람이라 그런 말입니다. 그는 밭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밭을 팔아 판 것의 값을 사도들의 발 앞에 갖다 주었다. 어려운 이웃들에게 자신의 이름으로, 이름으로 준 것이 아니라 교회의 이름으로, 공동체의 이름으로, 교회 지도력의 이름으로 그 일을 감당하게 했다, 그런 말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현대인들 어떻게 해서든지 내 이름으로 내가 많은 부동산을 소유하기를 원합니다. 여기 안에도 그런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교회 직분과 상관없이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이 사람 밭 가지고 있는 것까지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법적으로 강제된 사항이 아닙니다. 자발적으로 그렇게 했던 겁니다. 소위 자기의 소유를 제 것이라 하지 않고 나누어 주었습니다. 이 바나바가 레위족이었다고 말합니다. 레위 지파의 사람. 여러분, 레위 지파가 하는 일이 뭐였습니까? 구약성경의 창세기, 출애굽기, 그 다음에 민수기, 레위기 다음에 민수기, 레위기, 영어로 Leviticus, 레위 사람들이 하는 일을 기록한 책 레위기입니다. 레위기에는 일 장부터 십 장까지 모두 이십칠 장으로 되어 있는데 일 장부터 오 장까지가 오 대 제사이고 육 장부터 십 장까지는 그 제사를 어떻게 드리며 그 다음 십일 장부터 이십칠 장까지가 성막에서 소위 오늘날로 말하면 예배당 안에서 행하는 모든 일들에 관한 기록이 레위지파 사람들이 감당했습니다. 섬기는 일, 봉사하는 일, 오늘날 말한다면 찬양대원, 오케스트라 단원들, 주일학교 교사, 교회 청소부, 여러 허드렛 일을 다 감당하는 사람, 레위지파의 사람들입니다. 다른 말로 바꾸면 섬기는 일, 봉사하는 일을 자발적으로 감당했습니다. 나누고 베풀고 남들을 위로하는, 남들을 세워주는 그런 일들을 감당했습니다. 대조가 되고 있습니다. 현대인들 악착같이 긁어모으는 인생을 사는데 레위지파의 사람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는 자발적으로 자기 것을 나누어 주는 사람입니다. 기윤실에서, 기독교 윤리실천협회에서 지금 대한민국에 펼치고 있는 운동 가운데 자발적 불편 운동이라는 게 있습니다. 말 그대로입니다. 자발적으로 불편하게 살자는 말이죠. 쉽게 말하면 내가 의자에 앉아 있는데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 힘든 사람이 있으면 얼른 의자를 양보해서 내가 좀 불편함으로 다른 사람을 편안하게 해드린다. 자발적인 불편 운동입니다. 내가 조금 더 절약한다는 것이죠. 이를테면 오이시디 국가 가운데 자살, 노인 빈곤, 삶의 질의 수준이 매우 낮은 것으로 평가되는 우리나라 경제는 세계 육 위, 칠 위의 규모를 갖고 있습니다. 순위, 경제 순위는 십이 위를 적어도 달리고 있는 대한민국, 어마어마한 경제를 이루었지만 내 것을 채우고 나만을 위해서 살아갑니다.
이를테면 상대적인 가치, 그것들을 너무 내가 많이 가지는 겁니다. 남들은 가지지 못하도록 권력도 부도 명예도 힘도 내가 많이 가지려고 합니다. 소수가 많이 가져도 남들에게 득이 되는 게 있는데 소수가 많이 가지면 많은 사람들에게 피해가 되는 게 있습니다. 자주 말씀드리지만 많이 내가 가져도 다른 사람들에게 불편함을 주지 않는 것 높은 가치라고 그랬습니다. 어떤 겁니까? 사랑, 인내, 이해, 용서, 충성, 나눔, 섬김, 봉사. 내가 많이 가집니다. 그런데 이런 마음을 가질수록 남들에게 유익이 됩니다. 이런 공동의 가치를 추구하는 삶, 성경이 말하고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그런데 오늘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믿어 내가 잘되고 내가 부자되고 내가 높아지고 내 아들이 합격되고 전부 다 내 것에만 집착되어 있습니다. 세속 종교와 다를 바 없는 게 되어버렸단 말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고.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남에게 불편함이 가도 내가 편안하면, 내가 편안하면. 지난번에 미국에 허리케인이 왔을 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기도를 하는 모습을 봤는데 굉장히 감동적이었어요. 지금 허리케인이 자기가 살고 있는 동네로 온다는데 하나님, 이 허리케인이 우리 동네를 비껴가게 하십시오. 그렇게 기도를 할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동네로 안 하면 다른 동네에 다른 사람이 다칠까 봐. 그 사람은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동네로 허리케인이 지나갈 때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시라고. 우린 대부분 어떤 기도해요? 하나님, 태풍은 꼭 일본으로 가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요. 아, 일본으로 가서 그냥 뭐 고소하다는 마음이 그냥 저절로 생겨요. 그렇죠? 그래도 우리가 다 교회 오면 다 목사, 장로, 권사, 집사잖아요. 그런 마음을 먹고 살면서 공중 목욕탕에 가서 비누, 그게 그냥 목욕탕 비누니까 막 웃어요. 샴푸 조금만 하면 되는데 그냥 막 샴푸하면서 샤워기 틀어놓고 해요. 우리 교회 어떤 장로님이랑 제가 목욕탕에 갔었어요. 근데 비누칠하는 동안에 물을 잠그고 비누칠하고 다 닦고 나서 그 다음에 물을 틀더라고요. 근데 자기는 비누칠하면서 물 틀어놓고 비누칠하는 사람은 잘 이해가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 어쩌면 장로님하고 저하고 같은 과입니까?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자기 집 수건 같은 건 하나 가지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닦아요. 근데 목욕탕 가서는 두 개, 세 개 막 닦는 사람이 있어요. 여자들은 하도 가져가니까 아예 수건을 안 줘요. 안 준대. 가져오면서 그 사람이 누구냐? 교회 권사 집사들이에요.
세상이 왜 변화되지 않습니까? 교회 수가 저, 적어서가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처럼 살지 못하니까. 목욕탕에 가면 비누, 샴푸, 수건, 물 모든 것 다 내가 조금만 아꼈으면 그것이 모두에게 혜택이 돌아간다는 사실을 생각하면 좋은데 그렇지 않습니까? 여기 보면 또 이야기해요. 여기 오늘 신생아 안수기도 받는 제가 조그만한 이면지에다가 적어내라고 입에 침이 마르도록 이야기해도 이렇게 큰 종이에다가 백지에다 이렇게, 어, 저는 이거 아까 제가 예배 끝나고 나면 이거 다 챙겨가서 저는 이면지 써요. 우리 교회에서 이면지 제일 잘 챙기는 목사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저예요. 죄송해요, 이런 말씀드려서. 내가 조금만 절약하고 내가 조금만 불편한 남들에게 더 좋은 것을 나누어 줄 수 있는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윤실에서 발표한 가정에서 실천하는 자발적인 불편 쉰두 가지, 직장에서 실천하는 자발적인 불편 쉰아홉 가지, 교회에서 실천하는 자발적인 불편 쉰 가지, 이거 전부 다 있는데 시간상 생략. 여러분들이 다 아는 겁니다. 우리가 조금만 신경 쓰면 다 할 수 있는 것들이. 바나바가 어떤 사람이에요? 내 밭을 팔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고 나는 그런 섬기는 일을 감당했던 그런 사람, 조금 전 말씀드렸던 니콜라이 집사님 같은 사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내가 조금 불편해도 남들이 더 유익하게, 더 편하게, 더 행복하게 살 수 있다면 그 일을 감내하는 그리스도인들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바나바는 가교 역할을 했습니다. 브릿지 역할, 다리 놓는 역할을 했다는 거죠. 우리 교회 출신으로 지금 미국 뉴욕 근처에서 목회하고 있는 성영호 목사님이라고 있습니다. 김선홍 장로님 제자예요. 근데 교회 이름이 다리 놓는 교회예요. 참 의미가 있어요. 오늘 본문 사도행전 구 장 이십삼 절 여러 날이 지나매로 시작합니다. 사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을 주님으로 구세주로 영접했습니다. 곧바로 전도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정리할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그가 그동안 기독교 예수 믿는 사람을 박해하던 삶에서 전향하였기 때문에, 회개하여 회심하였기 때문에 여러 가지 정리할 상황이 많았습니다. 그동안 살아왔던 삶, 예수를 박해하고 믿는 사람을 잔멸하고자 했던 그의 행동에 정리할 것이 많았던 그 주님과 깊은 만남의 시간을 위하여 자기 자신 과거의 삶을 청산해야 할 깊은 명상의 시간이 필요해서 그는 아라비아 광야로 나갑니다. 바울은 그곳에서 삼 년간을 보내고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왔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사 절 말씀은 그의 그 행동을 이렇게 자신이 이야기합니다. 바울이 스스로 이야기하고 있는 그의 내용을 들어보십시오. 내가 내 동족 중 여러 연갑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내 조상의 유전에 대하여 더욱 열심히 있었으나, 그러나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은혜로 나를 부르시니가 그 아들을 이 땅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실 때에 내가 곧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오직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노라.
그는 삼 년 만에 다메섹으로 돌아왔습니다. 바울의 아라비아 삼 년 참회와 명상과 심적인 정리, 영적인 주님과의 은밀한 교제가 끝나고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왔습니다. 그가 다메섹에 올 때 만났던 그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이 아라비아 삼 년을 오늘날로 표현하면 신학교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바울이 다메섹으로 돌아왔는데 그는 더 이상 삼 년 전 사울이 아니었고 다메섹의 유대인들도 삼 년 전 그의 친구들이 아니었습니다. 이제는 유대교를 배신한 사람으로 이 유대교의 사람들이 사울, 이 바울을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기로 결심한 이상 고난과 박해는 피할 수 없는 것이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예수 믿으면 잘 된다고요? 저는 그리스도 안에 형통이 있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으면 박해와 핍박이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일 때문에 생기는 필연적인 일들입니다. 주님을 위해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 사람들은 고난을 받지 않은 때가 역사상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예수를 제대로 믿고 살려고 그러면 세상으로부터 멸시를 당하고 왕따를 당하고 핍박을 받고 박해를 받는 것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삶의 온전한 삶의 모습이에요. 당시 유대인들은 바울을 죽이려고 성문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삼십이 절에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당시 행정치안관과 그의 수하에 있는 수비대 군인들까지 유대인들과 함께 바울을 잡아 죽이려고 성문까지 지켰다고. 그의 이야기를 들어보십시오. 다메섹에서 아레다 왕의 방백이 나를 잡으려고 다메섹 성을 지킬새 내가 광주리를 타고 들 창문으로 성벽을 내려가 그 손에서 벗어났노라고 기록했습니다. 그를 죽이려고 할 때 그는 광주리를, 제자들이 광주에, 오늘 성경 본문에도 광주리를 태워서 밖으로 내보냈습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고난을 피하여 도망가는 바울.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고난을 도피하는 것이라고 아닙니다. 이것은 그런 것하고 다릅니다. 바울이 죽음을 피하여 광주리를 타고 빠져나간 것과 그리스도인이 고난을 피하여 도망가는 것하고는 전혀 질적으로 차이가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고난을 피하여 도망가려는 것이 아니라 권투 선수가 링에 올랐는데 상대방이 잽을 날리고 어퍼컷을 날리면 턱을 갖다 대야 됩니까? 피해야 됩니까? 아니, 몰라서 지금 대답을 안 하시는 거예요? 맞고 터져가고 케오페를 당해야 됩니까? 권투 선수로 나갔으면 잽은 피하는 겁니다. 그게 상대방이 던지는 주먹은 피하고 그리고 내가 공격하는 것, 그걸 피하는 것을 도망가는 것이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죽이려고 하면 피하는 겁니다. 때로는 생명을 들여서라도 죽여야 할 때면, 죽임을 당해야 할 때면 죽임을 당해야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마귀 사탄과 싸우는 영적 전투에서도 마, 마찬가지입니다. 사단이 휘두르는 주먹과 몽둥이를 무방비한 상태로 맞고 쓰러지는 것, 지혜로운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오히려 피해야 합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이 가정이나 직장, 사회생활에서 피할 수 있는 언쟁이나 시비, 피할 수 있는 지혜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다 맞다, 맞아 터지고 만신창이가 되는 것은 주님이 원하는 삶이 아닙니다. 다메섹에서 적들을 만난 바울이 피할 곳은 예루살렘 믿음의 형제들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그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습니다. 그곳에 있는 제자들과 교제하며 힘과 용기를 얻고자 하려고 갔습니다. 그런데 상황은 전혀 달라졌습니다. 본문 이십육 절을 보십시오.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의 제자됨을 믿지 아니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당시에 무슨 스마트폰이 있었습니까? 스마트폰이 있었더라면 바울이 어떻게 예수님을 만나는 그 장면을 좀 찍어갖고 다녔을 텐데 그것도 없고, 당시에 무슨 텔레비전이 있었어요? 라디오가 있었어요? 신문이 있었어요? 텔레비전, 라디오, 신문이 있었다고 해서 바울이 예수님을 만난 것을 대서특필해서 내, 여러분들 예수 믿고 회개하고 돌아오면 케이비에스에서 나와서 막 엠비씨, 에스비에스 나와서 찍어갖고 내보냅니까? 안 내보내잖아요. 바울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바울이 예수를 만났다는 것을 알 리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 사람들은 바울이 예수를 믿는다고 해도 예수 믿는 사람들이 믿어주지 않는 겁니다. 유대교에서는 자기네들을 배신하고 기독교로 갔다고 완전히 왕따를 시키고, 이쪽에 믿음의 형제 자매들은 저게 옛날에 스데반을 죽일 때 모든 책임을 주도하고 주모했으며 그가 그 책임을 맡았던 사람이고 예수 믿는 사람 잡아다가 죽이던 그 일을 감당하는 사람들이 삼 년 전 일로 다 기억하고 있는데 삼 년 만에 새로운 바울이라고 나타났으니 받아줄 리가 없죠. 오히려 이렇게 생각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저 녀석이 예수 믿는 척하며 한꺼번에 모아놓고 한꺼번에 많이 잡아다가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겠다. 그러니까 왕따를 당하는 겁니다. 결국 사울은 믿음의 형제들에게도 발붙일 곳이 없었습니다. 과거 유대교의 사람들에게는 배신자로 낙인 찍혔습니다. 교회는 그의 회개와 진심을 믿어주지 않았습니다. 진퇴 양난에 빠졌습니다. 얼마나 외롭고 괴롭고 고독하며 답답했겠습니까? 바로 이러한 숨막히는 절체절명의 절박한 상황 가운데 있는 그 사울 바울에게 그 이름 그대로 위로의 아들 권위자 바나바가 다가옵니다. 그는 사울의 진심을 믿어주었습니다. 예루살렘 성도들에게 사울을 믿어주도록 강력하게 천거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초대교회 위대한 사도로서의 바울의 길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그의 사역은 아름다운 가교, 브릿지, 다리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바나바의 용기 있는 모범적인 행위, 남을 믿어주는 신뢰의 사람의 모습, 사람의, 사울의 변화를 믿어주는 바나바. 오늘 교회 내 가장 문제가 무엇입니까? 믿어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쉽게 여쭤볼게요. 남편을 믿어주는 아내가 좋아요? 맨날 남편이 어디 갔다 왔냐, 뭐 했냐, 몇 시에 뭐 했냐 이렇게 묻고 꼬치꼬치 따지는 아내가 좋아요? 일 번 믿어주는 아내가 좋다. 이 번 꼬치꼬치 따지는 아내가 좋다. 남자들 대답 좀 해봐요. 아직 결혼 안 했다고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떤 남, 어떤 여자와 결혼하고 싶어요? 꼬치꼬치 따지는 여자하고 결혼하고 싶어요? 믿어주는 여자랑 결혼하고 싶어요?
남자들 대답 좀 해봐요. 그냥 아무나 괜찮아요? 그냥 이쁘면 돼요? 돈 많으면 돼요? 믿어주는 거예요. 반대로 생각해 보세요. 남편이 집에 와서 당신 오늘 아침부터 뭐 했어? 시간대별로 이야기해봐. 꼬치꼬치 따지는 그런 남자 좋아하는 여자 있으면 손 한번 들어봐요. 손 들어봐요. 없어요? 없어요. 다 믿어주기를 원합니다. 신뢰해주기를. 그런데 나는 믿어주기를 원하는데 교회 와서 왜 그렇게 따져요? 표정관리 하지 말고 정직하게 이야기를 해요. 왜 그렇게 따지냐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나바의 아름다운 모습은 사울을 그대로 믿어주는 겁니다. 그가 예수님 만난 것을 그대로 인정해 주는 겁니다. 도둑, 서리꾼, 예수 믿고 회개하면 믿어줍니까? 도둑, 나는 도둑이었습니다. 나는 옛날에 남의 주머니를 이렇게 훔치던 사람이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예수 믿고 새 사람 됐습니다. 그리고 간증하고 내려가면 갑자기 내 가방을 막 챙기죠. 무슨 이야기인지 못 알아들었어요? 왜 그래요? 안 믿는다는 거야. 안 믿는다는 거야. 아, 그렇게 당신이 새 사람이 되었군요. 내 가방도 좀 맡, 맡아주세요. 뭐 이렇게 돼야지 믿는 건데. 깡패 조폭이 예수 믿고 회개하고 간증하면 친형제 자매가 되었다고, 당신 같은 사람이 내 곁에 있어 얼마나 든든한지 모른다고 오히려 감사합니까? 아니면 이것도 언제 주먹 날라올지 모른다 경계심을. 바나바는 사울의 회심과 변화를 믿어주었습니다. 오늘 성경 이십칠 절 보십시오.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본 것과 주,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던 것을 말하니라. 바나바가 봤겠습니까? 아무리 추측해도 바나바가 다메섹 도상에서 사울이 주님을 만나는 모습을 바나바가 봤을 리가 없습니다. 다메섹 아라비아에 삼 년 동안 갔다 온 일이며 다메섹에 전한 일을 바나바도 본 일이 없을 겁니다. 그런데 바나바는 그걸 믿어주는 겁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다 믿어줍니다. 모든 형제들이 믿어주지 않는 그때에 그는 믿어줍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 그를 소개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 사람들이 바나바의 소개로, 바나바가 얼마나 신뢰가 있었던지 얼마나 믿음이 갔던지 그의 이야기를 듣고야 출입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오래 가지는 못했습니다. 결국은 바울은 그의 옛 고향 다소로 보내게 됩니다. 여기서 잠깐, 사울의, 이 바울의 보증인이 되었던 바나바가 만약 없었다면 바울은 어떻게 되었을까? 만약 그날 바나바가 없었다면, 만약 그날 바나바가 사울을 예루살렘 교회에 소개하지 않았다면, 믿어주지 않았다면, 신뢰하지 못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초대교회 그 놀라운 선교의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었을까? 오늘날 기독교가 있을 수 있을까? 사도행전의 기록은 어떻게 되었을까?
바나바야말로 하나님께서 가장 귀하게 사용하신, 예수님이 가장 귀하게 사용하신 하나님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바울이 위대한 배후에는 이 바나바가 있었습니다. 그 사람 과거가 어땠니 저땠니 그런 게 필요해요. 오늘 믿음이 좋으면, 오늘 예배 잘 드리면, 오늘 그분 예배 드리는 모습은 천사 같아, 너무 이뻐, 그것으로 that's enough, 그거 충분해요. 아이고 뭐 오늘은 괜히 그런 거지, 옛날에는 그 형편없어서 역전에서 놀 때는 희한했었어, 뭐 옛날에 뭐 개돈 떼먹고, 그런 이야기 그냥 좀 잊어버렸어요. 왜 그렇게 머리가 좋아요 그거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어주세요. 아멘. 믿어주세요. 신뢰하고. 교회 내의 색안경과 경언감을 제거해버려야 합니다. 내 안에 있는 색안경을 좀 벗어버려야 돼요. 옛날에 끼고 있던 그 안경을 벗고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성경적인 안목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상대를 바라보고 나가야 될 겁니다. 과거를 묻지 마십시오. 현재를 바라보시고 믿음 좋은 오늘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 교회에 바나바가 필요합니다. 과거를 문제 삼지 않는, 믿어주고 신뢰하고 사랑하고 아껴주고 용서하고 이해하고 섬겨주는 바나바가 필요합니다. 바나바를 통하여 바울이 나올 수 있습니다. 나 때문에 내일의 바나바가, 아니 내일의 바울이 교회를 떠날 수 있습니다. 나 때문에 내일의 바울이 교회 내에 세워질 수 있습니다. 내가 어떤 모습을 취하느냐에 따라 내가 바나바가 되면 우리 교회 내일 바울이 생길 수 있습니다. 내가 바나바가 되지 못할 때 어쩌면 내일의 바울이 오늘 교회를 떠날 수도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우리 시대에 우리 교회의 바나바가 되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사람을 존귀하게 세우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바나바가 그리운 시대입니다. 옆 사람이 바나바 되기를 기대하지 말고 내가 바나바가 되겠다고 생각하면 어떨까요? 주님 앞에 쓰임받는 바나바, 하나님 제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다짐하며 기도하십시오.